밤 열한 시, 모두가 잠든 시간. 적막한 거리 위에 등장한 한 그림자. 아빠에게 쫓겨나 거리로 뛰어나온 아이, 성준이입니다. 자신에게 대꾸를 하는 성준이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아빠는 성준이의 몸 이곳저곳을 때렸습니다. 성준이에게 가해진 행위, 아동학대는 옆집, 앞집, 심지어 다른 지역에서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.
부모의 학대를 견디다 못해 맨발로 탈출한 상습적이고 십육 개월 아기가 가방에 갇힌 채 어머니에게 학대당하던.
심정지 상태로 발견된 아홉 살 어린이가 끝내 숨졌습니다.
이천십구 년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집계된 아동학대 신고 건수는 총 사만 천삼백팔십구 건, 전년 대비 약 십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심지어 한 번 아동학대로 판단된 사례가 다시 신고 접수돼 아동학대로 판단된 재학대 사례 역시 증가했죠. 학대 아동을 가장 가까이에서 마주하는 사람들은 반복되는 아동학대의 원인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아동학대 신고 건수 사만 건을 관리하는 상담원 수는 전국에 구백육십 명뿐이었습니다. 학대 아동을 보호할 수 있는 쉼터 역시 충분하지 않습니다.
분리가 필요한 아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설의 인프라가 너무 적다 보니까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아동들도 상당수가 있습니다.
작년 시월부터 배치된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.
사실은 아동학대 조사 업무를 하다 보면은 이 인 일 조가 원칙이고요. 두 명이 가서 이제 한 사람이 조사를 주도를 하고 나머지 한 사람은 옆에서 이제 좀 이렇게 보완해주고, 이렇게 계획된 인원이 뭐 아동 신고 뭐 몇 개다 몇 한 명, 뭐 저희 구의 어떤 구 같은 경우는 처음에 한 명이 배정이 됐었어요. 기계적으로 제도가 만들어졌다는 생각이 들고, 지역사회 내에서 사례관리의 강제성을 가진 기관은 또 저희 아동보호 전문기관밖에 없는 거예요. 일반 복지관이나 건강가정지원센터나 어린이집이나 학교에서는 그런 강제성이 없다 보니까 뭐 대상자가 안 할래요, 안 받을래요, 안 만날, 안 만날래요 하면은 어쩔 수 없이 방치가 되고, 그게 또 다시 학대로 이어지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아요.
우리나라의 지금 이 아동학대에 대한 예산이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 일반 회계 예산이 아니고 범죄 피해자 기금이라든지 복권기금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다 보니 이 운영에 있어서도 안정을 좀 추구하기가 어렵습니다.
학대로 고통받는 아이가 한 명 한 명 다르듯 아동학대를 해결하는 방법 또한 그리 단순하지 않습니다. 반복해서 들려오는 아동학대 속에서 우리가 지켜야 하는 학대 아동 한 명 한 명의 소중한 삶. 다음이 아닌 지금 많은 사람의 관심과 현실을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인 도움이 필요한 이유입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과 함께 댓글로 소개된 아동학대 제도 개선을 위한 서명운동에 참여해주세요.